안녕하십니까? 착한 요양원을 소개해드리는 착한 요양원 박준석입니다. 오늘은 장기요양 등급이라든가 요양원에 입소하려고 하는데 장기요양 등급도 아직 없지만 나를 요양원으로 모셔주거나 이런 걸 좀 대신 알아봐주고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주변에 없는 거예요. 아들이 하나가 있는데 아들도 나를 돌봐줄 수가 없고 또 아내도 여러 가지 힘든 상황에 있는 거예요. 나도 지금 이렇게 요양병원에 있는데 아내도 요양병원에 최근에 또 입소를 했어. 그런 경우에 자녀도 없고 동생이나 누가 있으면 좋겠는데 뭔가 부탁할 만한 사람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럴 때 바로 저 착한 요양원 박준석을 찾으시면 됩니다. 최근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남자 어르신께서 전화가 왔는데 요양병원에 계시대요. 요양병원에 계시는데 연세는 80 정도 되셨고 근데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 거동하기가 고관절이 좀 부러지고 골절이 되고 해서 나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이어서 이거 돌봐주고 뭘 해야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또 다른 데도 좀 많이 안 좋아서 아마 나가도 일반 생활을 하기 쉽지 않고 그래서 요양원을 좀 알아봐야 되고 요양원에 가야 되는데 문제는 사모님께서도 지금 요양병원에 계시다는 거죠. 사모님께서도 70대 중반이신데 사모님께서도 요양병원에 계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상황으로 자기 보기에는 판단력이나 이런 거는 아주 정확하시기 때문에 괜찮은, 자기는 아무래도 골절 이전에도 거동이 많이 힘드셨대요. 이렇게 뇌졸중 이런 것으로 마비가 와서 한쪽을 전혀 움직일 수가 없고 나머지 한쪽도 많이 움직이지 않다 보니 힘을 쓸 수 없게 되어서 더 이상 거동하기가 힘든 상태이다. 계속 누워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사모님은 자기를 도우시다가 사모님께서도 여러 군데 아픈 데도 있으시고 치매도 생기시고 장기요양 등급 중에 재가와 시설이 있는데 재가 등급은 받아놨고, 그 요양원의 어르신 생각에는 우리 와이프나 나나 요양원에 가는 게 맞겠다. 돌봐줄 사람이 있지 않고 다행히도 돈에는 큰 문제가, 돈이 아주 많진 않으시지만 두 어르신 요양원비 내는 것 정도는 큰 문제가 아니고 어느 정도 재산에 대한 정리는 되어 있어서 요양원비 내는 거는 큰 문제가 아닐 것 같다. 그리고 아주 가깝진 않지만 돈에 대해서만 나중에 요거 부탁 좀 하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보호자는 있긴 있다. 형제 중에 정직해서 크게 문제는 안 일어날 것 같다. 다만 장기요양 등급 받는 것, 그리고 요양원에 이동하는 것, 요양원을 알아보는 것, 요양원에 입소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다. 저는 요양원에서도 원장으로 몇 년을 근무했고 지금은 몇십 군데의 요양원의 홍보를 도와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전화 왔을 때 어떤 상황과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어떤 분마다 좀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요양원의 상황과 어르신의 상황을 맞추고, 또 어떤 어르신은 도심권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어르신은 아유 도심은 싫어, 이제 좀 이 한적한 시흥이나 화성이나 김포나 그런 데 좀 이렇게 좀 한적한 데 있고 싶다, 서울을 좀 벗어나고 싶다, 분당이든 어디든 도심권에 있는 데서 벗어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시면 거기에 맞춰서 또 도심권에 있고 싶다, 자녀를 매일 보고 싶다, 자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도심권에 있는 요양원 중에 금액이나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맞는 요양원을 제가 찾아드리고 하거든요. 그런 일을 진행 중인데 최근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어르신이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자초지종과 자녀분이 한 분 계시긴 한데 여러 가지로 연락도 쉽지 않고 한 상황이라 자녀분에 대한 상황과 또 원하시는 것, 약간은 한적한 곳에 있고 싶고 아내와 2인실에 좀 있고 싶고, 그 다음에 본인은 장기요양 등급이 하나도 없고 그래서 등급을 신청하고 대행해 주는 것을 받는 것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 또 사모님께서도 여러 가지 치매도 있으시고 하셔서 그런 사모님에 대한 건강 상태도 좀 많이 듣고 해서 제가 홍보를 대신해 드리고 있는 요양원들 중에 잘 맞을 만한 곳에 제가 따로 돈을 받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어르신한테나 요양원한테 제가 어르신 한 분 더 모셔드렸다고 돈을 받지는 않습니다. 물론 제가 1년 정도의 계약을 하고서 이 광고를 진행해 드리거든요. 여러 가지 광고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인터넷 광고라든가 거치대 현수막 이런 광고도 있지 않을까요? 버스 광고 이런 종합적으로 제가 관리를 해드리거든요. 하여튼 그거는 그거대로 해서 또 잘 홍보돼서 요양원 대표님들하고 통화하겠지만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서 제가 유튜브에 착한 요양원 찾아드립니다 하는 것과 치매와 뇌혈관 질환에 관련된 주로 요양원에 오시는 분들이 치매이거나 뇌혈관 질환으로 움직임이 쉽지 않으시는, 아니면 골절로 여러 가지 노환으로 움직임이 쉽지 않으신, 혼자 일반 생활하기 쉽지 않으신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는데, 그런 어르신들에 대한 건강 상식과 조심할 것들, 예방법, 좋은 음식 이런 것들을 제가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 이런 거를 보시던 분들 중에 또 요양원도 궁금해지면 저한테 전화가 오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어르신 말씀을 듣고 맞는 요양원을 찾았고 잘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냥 전화하실 때보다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좀 절감을 해드리고, 이동할 때 앰뷸런스죠. 앰뷸런스도 요양원에서 비용 지불할 수 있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하게 해드리고, 어떤 부분들은 또 제가 조금 많이 비싸지 않고 가까운 거리일 때는 제가 지불을 해서라도 어르신들이 따로 돈 이런 거 지불하지 않게끔, 가능한 한 신경 쓰지 않게끔 편안하게 입소하실 수 있게끔 입소 과정과 등급 받는 거, 등급 받고 입소하셔서도 그 등급을 많이 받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도 제가 개입을 해서 등급을 좀 잘 받을 수 있게끔, 사실은 똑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표현되고 어떻게 전달되었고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등급 받는 것이 쉬울 수 있고 어려울 수 있더라고요. 어르신들 조사 나오면 다 말짱하시고 집중해서 너무 잘하시잖아요. 평상시에는 뭐 괴력을 발휘하시고 이렇게 말도 안 들으시고 막 고집을 막 부리시면서 밤새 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옆집에도 찾아올 정도로 큰 소리를 내시거나 하시는데, 그런 것도 영상을 다 이렇게 찍어 놓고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엉클어 놓으신 화분이나 이런 것들 다 찍어 놓고 자료들을 가지고서 공단에서 조사 나왔을 때 응대를 하면 등급받는 것도 좀 수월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많이 해봐서 이렇게 하면 좋더라, 이렇게 하면 서로 불편하지 않고 좋더라라는 걸 알고 있어서 어렵지 않게 과정을 좀 순조롭게 진행할 수가 있는 거죠. 뭐 특별한 재주는 아니고 많이 해봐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어르신들을 좀 편안하게 등급받는 거, 요양원 입소하는 과정들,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가능하면 좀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좀 찾아봐 드리고, 또 기초수급자이시거나 기초수급자 대상이시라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잘 알려드리고, 장기요양 등급이 있을 때 기초수급자 대상이시면 요양원비 하나도 내지 않으시거든요. 근데 보면 그런 대상이 될 만한 조건에 계신데 아직 안 하고 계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또 설명드려서 신청도 도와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양원에 입소하시려고 하거나 요양원에 관심이 생기셨는데 내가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 있을 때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우리 전국의 착한 요양원을 소개해드린 박준석이 잘 제가 설명드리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